안녕하세요. Watch Lee입니다. 오늘은 과거 아쉽게도 저를 떠나간 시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. 지금은 제 손에 없기 때문에 전처럼 영상으로 자세한 리뷰는 어렵지만 나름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리뷰라기보단 별도의 주제가 있어요. 드레스워치의 케이스 크기에 대한 집착. 전에 꽤나 오랫동안 좋아했던 모델이 있었습니다. 인고의 시간을 견디고 견뎌서 제 손에 들어왔는데요. 오늘 소개할 시계는 바로 예거 르쿨트르의 Reserve 드 마르쉐입니다. 이름이 꽤 길죠. Reserve란 단어가 들어갔듯이 power reserve와 관련이 있습니다. 한때 제 dream watch였는데요. 드레스워치로 완벽해 보이는 삼십구 밀리미터 사이즈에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어떤 심플함과 complex함의 공존. 간단한 스펙은 이렇습니다. 이천십삼 년에 국내에 처음 상륙한 이 RDM 신형은 어, 보다 한 발 앞서 등장한 울트라 신문의 굉장한 인기로 다소 가려진 면이 있긴 했습니다. 울트라 신문 같은 경우 서브마리너를 제치고 예물시계 선호도 일 위를 차지했던 시기도 잠시 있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이천십이 년 그 역사 속으로 사라진 구형과 신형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언뜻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요. 꽤 많은 점에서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. 먼저 다이얼에 어, 아홉 시 그리고 열두 시 그 인덱스, 양각 인덱스가 빠지면서 어, 보다 심플함을 추구하는 방향을 택했고요. 그 외에도 그 열두 시 방향에 위치한 브랜드명 아래의 오토매틱를 제거하는 대신에 어, JL 양각 로고를 박아 넣었습니다. 또한 이제 hands의 변화도 눈에 띄는데요. 야광을 과감히 제거하고 보다 이제 심플하게 양쪽으로 떨어지는 각을 만들어낸 이 날카로운 hands는 어, 그랜드 세이코의 그것과도 약간 다른 것 같으면서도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, hands가 만들어내는 이 두 각에 의해서 어, 반사되어 일어나는 눈부심으로 어, 존재감을 드러나게 해줍니다. Movement에 대한 정보는 음, 이와 같습니다.
네, 사실 대동소이하긴 하지만 movement도 어, 구이팔에서 신형에는 구삼팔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또 winding 효율을 위해서 로터의 끝은 이십이 케이 solid gold가 장착되어 있고요. 현재는 구삼팔로 동일하긴 한데요. reference가 어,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무엇보다 신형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제가 봤을 때 바로 이 New Ultra Thin Case입니다. 이천십일 년 어, 에스아이에이치에이치 이후에 등장한 이 케이스 형태는 구형에 비해 훨씬 더 날씬하고 매끄러워져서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이 casing은 어, Ultra Thin Moon뿐만 아니라 비슷한 시기에 매우 혁신적인 가격을 들고 나왔던 Ultra Thin Perpetual 모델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 Ultra Thin Perpetual 같은 경우는 현재 많은 이들의 dream watch이기도 하죠. 자, 그런데 본론은 여기서부터입니다. 아, 그래서인지도 모르겠는데요. 새롭게 적용된 이 세련미 넘치는 케이스는 저에게는 시계가 더 커 보이는 역효과를 좀 낳고 말았습니다. 이제 드레스워치는 삼십 밀리미터대여야 한다는 어, 저 나름대로의 이제 철학이 있었는데요. 그 원칙이 바로 이 케이스 가공 기술 앞에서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. 구형 같은 경우는 삼십칠 밀리미터였던 데다가 케이스의 이제 베젤 부분이 신형에 비해서 두께가 있었기 때문에 크기에 비해서는 이제 더 작아 보이는, 어떻게 보면 좀 바람직한 <laughs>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, 신형은 케이스의 직경은 정확히 이 밀리미터가 커졌음에도 어, 케이스의 어떤 스타일의 변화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베젤의 두께도 얇아졌고요. 이게 이 밀리미터가 아닌 한 삼, 사 밀리미터 그 이상의 차이의 느낌을 주고 말았기 때문입니다. 언뜻 보면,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이상해 보이진 않은 것 같은, 같긴 한데 좀 큰 느낌이 자꾸 눈에 거슬리더라고요. 이래서 이제 시계를 구매하실 때는 매장에서 충분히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아무래도 이런 그림은 하, 저에게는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었을까요? 제 얇은 손목을 탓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동안 제가 삼십 밀리미터 중반대의 드레스워치들을 경험해 오면서 그려왔던 그림처럼 단순히 삼십 밀리미터대여야 한다는 제 기준은 결코 충분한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. 저는 이날 이후로 삼십칠 밀리미터 이하의 드레스워치를, 어, 최고의 매칭으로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제 손목 사이즈에 바탕을 둔 저만의 기준입니다.
사실 솔직히 요즘 우리들의 체격보다 컸을 삼, 사십 년 전 서구 남성들의 드레스워치 시계 사이즈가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미터였던 점을 감안하면 지금 big size watch 시대가 비정상적이긴 합니다만 뭐 어쩌겠습니까. 이제 대부분 watchmaker에서도 드레스워치로 사십 밀리미터대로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. 결국 저는 이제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이른 시간 만에 힘들게 구한 제 드림워치를 떠나보내고 말았습니다. 그래도 그때 어떤 분의 이제 서브마리너와 바꿨는데요. 지금 와서 보면 꽤 성공적인 거래였던 셈이네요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때 이후 지금 이제 몇 년이 지난 현재, 어, RDM, 그러니까 Reserve de Marche를 다시 차보면 과연 어떤 느낌일까? 아니면 지금 출시되어 있는 신형 모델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? 문득 궁금해지는 오늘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